네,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품종입니다. 네, 뭐 뭐야 저거 잔디 아니야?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렇게 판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. 네, 무거우니까 내려놓고 하나만 들고 말씀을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어, 작은 포트입니다. 구 센티미터 정도, 육 센티미터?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로 되어 있고요. 제가 조금 전에 들어서 보여드린 거는 사십 개가 들어있는 겁니다. 이 작은 포트가 사십 개가 들어가 있는 게 한 판이고요. 한 판으로도 구매가 가능하시고 낱개로도 구매가 가능하십니다. 이 쿠라피아는요, 지금 보기에는 굉장히 뭐야 저게 왜 이렇게 쪼만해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엄청나게 빠르게 번식을 하는, 쫙 번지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듬성듬성 심어 놓게 되면은, 어, 금방 카펫이 만들어지는 그런 품종입니다. 이 쿠라피아는요, 지금 보기에는 요렇게, 예, 굉장히 작은 친구지만 뿌리가 잘 돌아 있고 식재를, 식재 간격은 한 육십 센티미터에 하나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한 평 기준으로는 아홉 개가 들어가고요, 열 평 기준으로는 구십 개가 들어갑니다. 이 친구를 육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어 놓고 딱 두 달만 있으면 완전 카펫으로 변하게 됩니다. 그런데 쿠라피아를 심어 놓고 두 달이라는 기간 동안, 어, 풀이 올라올 수 있으니까 쿠라피아가 퍼지기 전까지는 잡초 관리를 좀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어, 나는 조금 더 깔끔하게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제초 매트를 깔아 놓고 이 쿠라피아를 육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어 놓으시면은 이 쿠라피아가 옆으로 가면서 제초 매트에다 뿌리를 박으면서 옆으로 갑니다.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깔끔한, 어, 완전 카펫을 만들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쿠라피아는 키가 좀 뭐 이렇게 많이 크지 않고 한 대략적으로 요 정도 자라는 품종입니다. 그런데 나는 더, 어, 빵실빵실하고 더 깔끔한 카펫, 꽉 찬 카펫을 원한다 이런 분들은 뭐 예초기나 뭐 잔디 깎는 그런 기계 있죠. 그걸로 쿠라피아가 조금 올라왔을 때 한번 싹 날려주시면 이 친구가 옆으로 더 번지면서 더 푹신하고 빵빵하고 더 깔끔한 그런 카펫 같은, 어, 상태를 보여줍니다. 쿠라피아를 심고 키우시는 분들은 한 번씩 잘라주면은 더 많은, 더 풍성한 그런 쿠라피아를 볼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쿠라피아는 꽃도 핍니다. 하얀색 꽃이 피는데 그 꽃이 또 굉장히 빠글빠글하게 많이 피기 때문에 굉장히 이쁩니다.